9월 24일 목요일 아침 기도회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힘이 되시며 우리의 삶의 구원의 주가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의 삶으로 시작하옵나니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양은 그 목자의 음성을 들으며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를 때에 잔잔한 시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게 하여 주옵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 고백하였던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오바댜 1장 1절로 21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 1285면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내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만 같았으니라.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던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산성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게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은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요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아멘. 오늘 오바댜 1장을 통해서 이웃을 향한 사랑의 관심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상고합니다. 친척 또는 주변의 지인이 큰 질병에 걸렸거나 혹은 불행한 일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으면 보통 사람들은 걱정을 하거나 혹은 내가 어찌 어떻게 도와줄 것이 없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원수가 아니고서는 누군가의 불행을 기뻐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누군가의 불행을 기뻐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오바댜서는 예언서 중에 가장 짧은 분량을 갖고 있으며 에돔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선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과 형제 국가이며 에돔의 조상은 에서입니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며 에돔과 이스라엘은 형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에돔을 친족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유다가 바벨론 제국에 멸망당할 때 에돔은 유다의 멸망을 방관했으며 오히려 유다의 멸망을 즐거워했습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유다를 약탈하는 데 가담하였고 도망가는 유다 사람들을 잡아 노예로 팔아 넘겼습니다. 겨우 살아서 도망쳐 나왔는데 믿었던 친족 나라의 사람들이 팔아 넘긴 것입니다. 유다의 불행을 그저 지켜보고 있었 오히려 가담하는 에돔에 대해서 오바댜 선지자는 에돔이 악을 행한 그대로 되갚음을 당할 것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오바댜서의 말씀입니다. 가장 마음 아프고 가장 가슴 아픈 것은 믿고 있던 사람, 또 의지하고 있던 사람에게 버림받는 배신감일 것입니다. 에돔의 모습과 그러한 에돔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의 불행을 기뻐하고 그 불행에 동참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불의한 모습을 심판하시며 고난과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회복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바댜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바댜가 누구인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죠. 그의 가문의 이름도 그가 어떤 성격을 가진 자이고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도 나와 있지는 않지만 오바댜를 통해서 하나님은 당대에 있었던 에돔 나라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이 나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달게 받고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을 깨닫는 자가 진정한 지혜자요 믿음의 백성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보면 내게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해나가는 것을 꺼려하며 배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와 상관없는 네가 왜 나한테 이런 걸 이야기하느냐 하면서 보이지 않게 그런 것들에 화내고 성질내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오히려 그럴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나의 마음을 추스려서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8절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돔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합니다. 바로 이것은 교만한 자를 꺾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쓰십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시며 그를 꺾으심을 통해서 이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는 겸손하여서 멍에를 메었던 주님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우리이지만 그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핑계대지 않고 오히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그 연약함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늘 주님은 우리의 승리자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날마다 그의 성호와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They say that heaven's pretty and living here is too. But if they said that I would have to choose between the two, I'd go home, going home where I belong. Sometimes when I'm dreaming, it comes as no surprise that if you look, you'll see that homesick feeling in my eyes. I'm going home, going home, where I belong. While I'm here, I'll serve Him gladly and sing Him all these songs. I'm here, but not for long. When I'm feeling lonely and when I'm feeling blue, it's such a joy to know that I am only passing through. I'm heading home. I'm going home where I belong. While I'm here, I'll serve Him gladly And sing him all these songs. I'm here, but not for long.
One day I'll be sleeping when death knocks on my door, and I'll awake to find that I'm not homesick anymore, 'cause I'll be
home, going home, where I belong.